네, 시편 105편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권면하죠. 시편 105편에서 시인은 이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 회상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후손들이 이스라엘을 위해 어떻게 일하시며 그들을 구원하셨는가를 알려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알려주는 단어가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인 이 여호와께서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셨죠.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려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광야에 있는 백성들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키고 인도하셨습니다. 광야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메추라기로 그들에게 하늘의 양식으로 만족하게 하셨죠. 그러므로 시인은 말합니다. 언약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여호와께 감사와 찬양의 시로 찬양하라라고 말이죠. 저는 시편 105편을 읽으면서요, 제 나름대로 이러한 시를 지어 노래해 봅니다. 여호와께서 앞서 행하시니 감사하고 찬양하라. 그 이름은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으며 그 이름은 천하 만민이 감사하며 노래할 이유가 되신다. 여호와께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 나보다 앞서 일하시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날마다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찬양하라. 이 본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지키시고 이행하시는 이가 여호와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이 원수들로부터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여호와이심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대적자들, 곧 원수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인도하셨느냐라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시인은요, 우리가 말씀은 읽지 않았지만 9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언약이 무엇입니까? 이 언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잠시 우리가 창세기 15장과 17장에 나오는 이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었던 언약을 기억해 봐야 됩니다. 먼저 15장 9절 말씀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3년 된 암소와 암염소, 숫양, 그리고 산비둘기와 집비둘기를 그리고 새끼를 가져오게 되죠. 새를 제외하고 짐승을 반으로 쪼갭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로 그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며 그날 아브라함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죠.
그 언약은 애굽 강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아브라함에게 땅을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이셨습니다. 이어 17장에서 이 아브라함의 씨, 곧 후손이 크게 번성하여질 것이다. 그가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이 약속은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씨와 그리고 땅을 통해 민족을 이루시는 중요한 통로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의 내용을 보면 참담한 아픔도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그 민족이 겪어야 될 그 아픔에 대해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창세기 15장 13절 말씀에처럼 이방의 객이 되어 애굽을 섬기며 그들이 400년 동안 내 자손을 괴롭게 하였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 그래, 안 됐네. 괴롭힘을 당한다니 이스라엘은 참 안 됐어. 여러분, 이러한 의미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요, 괴롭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후의 문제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바로 창세기 15장 14절에 하나님께서 직접 택한 민족이 누리게 될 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그 백성을 괴롭게 하는 자들을 징벌하는 것입니다. 그 징벌을 통해 당신의 구원의 사역과 백성되게 하심을 통해 아브라함의 씨와 택함받은 백성들이 누리게 될 그 땅의 축복을 그들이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시인은요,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맺은 곧 씨와 땅에 대한 약속을 지키시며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 나라와 백성의 근간을 흔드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시편 105편 11절 말씀과 20절, 24절 말씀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말씀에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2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사 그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이 창세기 말씀을 이야기식으로 풀어본다면 여러분들은 너무나 잘 아는 내용들이 그냥 말 그대로 이 필름처럼 사르르르 이렇게 흘러갈 것입니다. 이 시편에서 말하고 있는 이 네 인물은요, 특별히 이 네 족장의 시대를 살아갔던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리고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번성하게 하시고 그의 민족을 이루셨죠.
이방의 땅에서 고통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십니다. 광야에서 그들을 훈련케 하실 때도 그를 지키시고 인도하셨죠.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이지만 이방의 신들로부터 거짓된 미혹으로부터 이겨나갈 수 있는 그 훈련을 광야에서 이루셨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마침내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땅을 분배받게 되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 사명이 그들에게 주어졌고 이를 통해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이 조금씩 성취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시인은 지금 이스라엘을 이끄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그 백성들을 도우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해외로 여행을 가게 되면요, 그 나라에 대해서 잘 모르면 어떨까요? 여행 가고 싶은 마음이 들까요? 아마 좀 마음이 꺼려질 겁니다. 그래서 하는 선택이 무엇입니까? 여행사를 통해서 이 가이드를 연결하여 여행을 떠납니다. 그리고 그 가이드의 안내대로 이 정해진 길을 따라 안내를 받으면서 정말 지명과 역사와 전통들을 들으며 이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죠. 그리고 그 구경들을 하면서 아, 어떻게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양식물이 지어졌을까? 아름다운 미술품이 그려졌을까? 그 외에 정말 한국에서 보지 못했던 아름다운 그 미들을 아마 그곳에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가이드가 있으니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해 크게 고민 안 해도 되고 그것이 참 좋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애굽에서 종살이를 할 당시에 이스라엘은 자신이 누군지에 대한 바른 정체성이 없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세워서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로 불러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소개합니다. 애굽 땅에서 그들을 구원해 내고자 하셨습니다. 이 재앙을 통해, 이 10가지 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소유임을 만방에 알리시는 그 사건을 이루어 가시죠. 왜냐하면 출애굽기 본문에서도 보여주고 오늘 시편 105편에서도 보여주지만 이 10가지 재앙에는 각각 의미하는 신적 이름과 의미가 부여되어져 있기 때문이죠. 출애굽기에서도 이 시편도 그 재앙에 대해 쉽게 넘어갈 수 없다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당시 애굽의 토속적 이방신을 섬기며 그들의 신앙적 문제가 생겼겠죠. 그렇게 그 백성이 애굽에서 신으로 받들어지고 있는 이 10가지의 우상과 이 하나님이라는 대립을 통해서 누가 진정한 신인가를 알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증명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께서입니다. 여호와께서라는 단어의 이 절수를 보면요, 28절과 31절, 34절, 36절, 39절 총 5번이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반복은요, 그냥 단순한 반복 선상의 여호와의 이름이 아니라 모든 문제의 근원이 누구에서부터 시작되었고 또 누구의 손에 의해서 움직여지는가에 대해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시작의 근원이 되시며 모든 문제를 회복해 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여호와께서 이 주권적인 당신의 사역을 통해 언약 백성들인 이스라엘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정확하게 알게 하셨다는 것이죠. 28절 말씀입니다. 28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지만요, 이 모든 심판과 진노의 근원이 누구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여호와께로부터입니다. 28절에서도요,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사 그곳을 어둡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보내다라는 말은요, 이 사역과 임무를 부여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흑암을 그곳, 곧 애굽 땅에 흑암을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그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사역 속에 이 당신의 거룩한 백성들을 구원해내기 위한 방편으로 흑암을 보내신 것입니다. 출애굽기에서 나타난 흑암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들이 섬기는 이 태양신에 대해 태양을 가림으로 그보다 높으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선포하신 것이죠. 게다가 사람은요, 이 흑암 속에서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발생하자 애굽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오늘 말씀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출애굽기에 보면 흑암이 보내어지자 사람들은 불편해합니다. 반복적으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보내겠다라고 이야기하죠. 하지만은 다시 그들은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의 재앙임에도 불구하고 애굽은 진정한 의도를 인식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보내시죠. 29절 말씀입니다. 이번에는요, 그들의 물도 변하고 그리고 물이 변화해서 피가 되게 하고 또 그 물 속에 사는 그 물고기들이 이 피를 통하여서 결국에는 죽게 되는 그러한 상황들이 발생하게 되죠. 애굽 사람들에게 물은 생명의 줄기와도 같습니다. 그러한 생명의 줄기가 지금 끊어진 것입니다. 특히 나일강은 이 하피와 나일강의 수호자가 되는 이 창조신인 크놈을 상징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애굽인들이 섬겼던 우상이었습니다. 그런 신을 하나님께서 멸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어서 어떠한 일들이 펼쳐집니까? 개구리를 보내십니다. 개구리는 다산의 신을 의미합니다. 그 개구리를 보내는데 단순히 연못에서만 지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개구리의 수를 늘려서 많게 하여서 이 왕의 궁실까지 들어갈 수만큼 엄청난 수의 양을 개구리를 그 궁전에까지 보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개구리 또한요, 그들이 섬기는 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개구리의 수가 많아진 자여 사람들은 불편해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빨리 돌아갈 수 있도록 그들이 말하면서 다시 그 개구리가 사라지도록 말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섬기는 그 신을 그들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재앙을 누가 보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셨죠. 왜 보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통해 그들을 구원하시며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시기 위해 보내셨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보내셨다면 이제 말씀하십니다. 31절과 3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파리떼가 오며 그들의 온 영토가 이가 생겼도다. 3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황충과 수많은 메뚜기가 몰려와. 여기서 말씀하시다는 것은 직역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가 말씀하셨다. 그리고 그것이 왔다. 세상의 모든 만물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파리떼와 황충과 메뚜기에게 당신의 사역을 방해하고 막아서는 그들을 향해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셨죠. 이 재앙들을 종합해보면 답이 나오죠. 무엇입니까? 진정한 창조주가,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이 누구인가를 보라는 것입니다. 처음은 태양을 가려 흑암을 보내신 하나님께서 하늘에 대한 재앙을 보여주셨다면, 두 번째는 물에 대한 재앙으로 그들의 생명과 직결된 물이 피로 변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땅에 대한 재앙을 펼쳐나가십니다. 땅은 그들에게 소산물을 가져다 주었죠. 살아갈 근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35절에도 말씀하고 있듯이 땅의 모든 채소를 먹으며 그들은 밭에 있는 열매를 황충과 메뚜기에게 먹게 하여 땅의 소산물의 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셨습니다. 인간으로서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재앙이 그들에게 임한 것입니다. 자신들이 신앙하고 믿었던 신들이 끝없이 추락하며 그 신들이 얼마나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들인가를 알게 하게 하셨죠. 누가 하셨다고요? 온 땅의 창조주가 되시며 주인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말이죠. 그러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와 이 시편 105편은 여러분 연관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간섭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의 필요를 따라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죠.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영적 이스라엘이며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39절에서 그리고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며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라 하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에 광야에 머물렀을 때 정말 그들이 가지고 나온 것은요, 이 37절에도 말씀하고 있듯이 은과 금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처럼 금 거래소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근처에 금을 바꿀 수 있을 만한 상점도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라는 것에 보내실 때조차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그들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태양볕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추위와 들짐승으로부터 그리고 불로 밝히시며 그들을 살리셨죠. 그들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그 환경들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양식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구할 때 메추라기를 가져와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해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시편 시인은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살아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의 길을 인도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편에서는 또한 말하고 있지 않지만요, 이 신명기 8장에서 나타난 이 광야에서 의복과 신발은 어떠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헤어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했다라고 증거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환경과 길들을 예비하시며 그들에게 먹을 것과 헤어지지 않는 옷과 신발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시며 그들의 삶을 인도해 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적용되어지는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그 뜻을 이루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함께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시인은 우리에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 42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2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러분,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시면서 여호와께서 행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거룩한 백성들을 위해 일하며 도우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다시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 구원의 은혜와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녀들은 하나님을 향해 노래하라라고 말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율법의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억하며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그 기쁨을 예배를 통해 느끼며 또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와 기쁨을 받은 그것을 감사하며 이 받은 은혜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누리고 그 누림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받은 은혜들을 세상을 향해, 저 열방을 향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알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요, 우리를 위해 애굽을 향해 보내고 말씀하시고 치시고 삼으신 것은 여호와께서 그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지켜 당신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고난받고 고통당하고 슬퍼하며 애통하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나보다 앞서 일하시며 나의 가는 길들 속에 힘들고 어려운 그 모든 상황들을 엎으시고 다시 회복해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놀랍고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만이 누릴 수 있는 귀한 축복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은혜들을 우리는 날마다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우리를 위해 온갖 수치와 고난과 아픔을 당하시며 십자가에 내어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한 그 희생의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시기 위해서 말이죠. 이제 우리는요, 모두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은 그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선포하는 삶입니다. 우리 모두 그러한 삶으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며 여호와께서 나의 길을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고 예배하며 나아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